차의 가장 기본은 뭐죠? 시동을 바로 놓지 않고 계기판에 딱 나와요. 여기 노란 불 있거든요. 노란 예열장치. 요 불이 없어질 때까지 놔둬야 됩니다. 아직 안 없어졌죠? 자, 예.
아, 그래요?
여기 없어지면은 네.
같은 거? 굴착기도 그래요?
이렇게 시동 켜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예열장치가 중요하다. 자, 뚜껑 열 때는 이게 있으면 안 열려요. 그래서 얘를 당겨서 올려야 돼요. 그래야지만 얘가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올려서 의자, 시트를 여기죠. 이거를 앞으로 숙여야 돼요. 알겠습니까? 네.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 락이 있어요. 키 찍었어요? 자, 요거를 당깁니다. 당기면은 자, 올리면서 아니, 여기 안 닫잖아요. 그렇죠. 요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딱 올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락이 걸었어요. 이거 모르시면 여러분 현장 가서 아주 망신당합니다. 자, 뚜껑을 닫을 때는 안 닫힙니다. 보세요. 어떻게 닫을 거예요? 요거를 빨간 락을 눌러야지만 닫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이거 모르시면 안 되죠. 잠깐 멈춤. 자, 지게차 충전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테스터기 이용해 가지고 점검을 해볼 겁니다. 자, 테스터기 레인지는 볼트 DC 20V를 놔둬야 돼요. 왜 그러냐면 배터리는 12.6에서 14.9V까지 올라가거든요. 자, 위치에 놔두고 그 다음에 자, 여기 플러스 빨간 거 마이너스 찍었을 때 몇 볼트 나올까요? 예상
12V.
더 나오죠. 기본이 12.6V인데 4V 너무 높죠. 13.36V 나왔어요.
4번은 몇 번인데요?
자, 잠깐만요. 13.36V 나왔죠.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발전기가 아까 조금 시동 켜는 동안 발전기가 역할을 해가지고 배터리를 충전시켰거든요. 그래서 12.6V보다 높게 나와야 됩니다. 아까 우리 선생님처럼 12점 나오죠? 그거 안 됩니다. 12.12V가 나오면 발전기하고 배터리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후진 거래도 이렇게 전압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시동을 켜잖아요. 자, 이 상태에서 시동을 켜면 전압이 어떻게 될까요? 올라갑니다. 자, 켜보세요. 예열시키고. 자, 보세요. 키세요.
올라가죠. 13.87, 89, 92, 거의 14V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14V가 됐죠? 그럼 무슨 뜻이죠? 발전기가 발전을 잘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전기가 팔팔팔 흘러가는 충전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근데 15V를 넘어가면 오버 충전이에요. 오버 충전을 터져요. 그래서 14.28, 14.90V 이하까지 나오면 좋은 겁니다. 그럼 이 경우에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배터리도 좋고 발전기도 좋고. 이렇게 점검하고 끄면은 당연히 내려가겠죠? 내려갑니다. 왜? 발전기는 발전이 안 되잖아요. 그럼 그동안 배터리는 여기 전압을 나타내는 겁니다. 점점 떨어지죠. 충전을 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점검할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한테 고치라는 소리는 아니에요. 점검을 할 줄 알아야죠. 우리가 요리는 못해도 먹을 줄 알고 맛있다 맛없다는 평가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그쵸?
네.
이거 이해하시겠습니까?
네.
됐습니다. 멈춤.